김통통 팀장님,
아니, 이 컨셉은 왜 맨날 이렇게 갑작스럽게 잡아? 네, 말씀하십시오, 대표님.
왜, 왜 오늘은 영상 안 찍어요?
네, 그렇다면 아, 예, 그럼 저희 오랜만에 찾아뵙습니다. 김통통통신의 김통통 팀장입니다. 네, 지난주에 여러분들의 <laughs> 많은 관심에 네, 부응하지 못한 점 다시 한번 사죄드립니다. 그 오늘은 제가 알기로는 작은 야고보라는 네, 우리 열두 제자를 만나러 왔는데요. 그렇다면 목사님께 한번 어떤 제자 내일은
아, 내일은 그 작은 야고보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.
작은 야고보요. 그, 그 작은 야고보가 어떤 야고보죠? 제가 알고 야고보가 많은데
작은, 그러니까 성경에 예수님 시대의 야고보가 이제 세 명이 있는데, 하나는 큰 야고보, 세베대 아들 야고보고, 두 번째는 이제 정의로운 야고보라고 예수님의 형제, 에, 카톡이 왔네. 형제 야고보고, <laughs> 세 번째가 이제 우리가 이제 내일 다룰 작은 야고보 혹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라고 하는 사람이죠.
<laughs> 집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 야고보서 궁금하시죠? 그 야고보서 쓴 그 야고보인가요?
그렇게 보기 어렵죠. 왜냐하면 그것은 아무래도 그 야고보서를 쓴 사람은 예수님 이후에 그 예루살렘 교회의 수장 역할을 오래 했던 그 정의로운 야고보, 그 사람이 이, 그분이 이제 이 야고보서를 썼다고 보고, 아, 이 작은 야고보는 아마도 그것까지는 하지 않았다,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아, 음,
아, 큰 야고보도 아니고 또 정의로운 야고보도 아니고, 혹은 뭐 내일 제가 이제 다루겠지만 마태하고도 혼돈할 수 없는, 그 레위하고도 혼돈할 수 없는 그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는 도대체 누구냐라고 하는 문제를 살피다 보면, 그래서 혹은 이, 이 사람들을 다 이렇게 야고보와 혼돈되는 사람들을 다 빼고 나면 진짜 작은 야고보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작은 야고보라는 그 이름만 남는 것 같아요.
아, 아, 예, 알겠습니다. 아유, 그 다 한 것 같아요. <laughs> 제가 봤을 때 오늘 예고편이 모든 걸 설명하는 것 같습니다. 어, 저도 이제 아, 네, <laughs> 네, 저는 네, 아, 예, 그렇죠.
당신은 몸짓상 작은 야고보는 안 될 것 같아.
네, 점점 갈수록 어, 저희 통, 어, 네, 사실 얘기하잖아요.
야고보를 하나 더 만들어. 뚱뚱한 야, 뚱뚱한 야고보.
선생님은 항상 이렇게 얘기를 하고 마무리하려고 할 때 항상 또 얘기를 하시는 것 같은데, 네, 그러면은 저희 <laughs> 저희 우선 나가시죠.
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뚱뚱한, 뚱뚱한 야고보가 날씬해졌네.
저 나가면서 네, 네, 나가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여기까지.
예수.